막다른 길일까? 어, 다음, 안 통과 안 되네, 아직.
이거 열쇠 써야 되잖아요. 가운데. 이거 놓고
길막되는데, 이 게임?
여기 이제 여기로 가면.
흰색, 흰색깔.
이거, 어, 넣었어.
넣었어 그거?
흰색깔 넣었어? 아, 아 넌데?
어, 됐다.
됐다 했어.
여기서 나오잖아, 이제. 야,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어떻게 했냐, 이런 건.
역시 유즈맵은 스타보다는 워크긴 하다.
워크가 퀄리티가 확실히 좋긴 했어, 유즈맵 자체는.
여, 여긴가? 어디? 아, 저,
어, 이제 나온다.
여기서 존나 뛰어야 되잖아.
대시, 대시 다들 관리 잘 해놓고.
어, 야, 뒤, 뒤로 가는 건가?
그냥 걸어갔다가 이거 열면은 어 씨야 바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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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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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느릴걸, 애초에? 야, 오는 거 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당겨버렸네? 오는 거 볼라 했는데.
아, 영상으로 보여줘.
이렇게. 야, 어떻게 만드는 건지 모르겠네, 이런 건. 시점을 바꿔버리는 거 어떻게 하는 거냐, 도대체. 이거는, 그 뭐지? 블리자드도 놀라겠다, 진짜로.
야, 한 명 잡혀볼래? 내가 잡혀볼까, 한번?
아, 이거 관전 그게 있대.
아, 그래. 근데 어차피 부활하지 않나?
어, 부활해. 여기서 죽어봐, 그럼.
네. 내가 뭐 어떻게 하더라. 야, 근데 부활 세이브 포인트가 어딘지 모르잖아.
철창을 뭐.
어? 그 지나면 바로 부활이야.
아, 그래? 아, 나 한번 잡혀볼까? 잡혔을 때 애니메이션도 궁금하긴 한데.
여기잖아.
여기서 나오, 나왔었나?
아 맞아. 도깨비인가?
아, 내 도깨비한테 잡혀볼게. 너네,
아오니, 아오니, 여기서. 여기 다 같이 미는 거.
왜, 나, 나 혼자 잡혀볼게.
여기 밀면은 여기 이거 왔다리 갔다리.
어, 어, 맞다, 맞다.
야, 벌써 그때 진도 다 따라왔는데?
야, 아, 아, 그니까 했던, 했던 건데, 존나 빨리 했네.
아니, 했던 거니까 당연히 빠를 수밖에 없긴 하지, 근데.
어, 근데 그래도 되게 빨리 했다. 야, 나, 어, 난 잡혀볼게.
다 기억을 하니까, 어, 이제 한번 왔다리 갔다리 하면 되겠다.
슬슬.
야, 씨발, 존나 잘 만들었네. 아, 이게 그냥 그거 무섭다기보다 잘 만들었다는 생각밖에 안 든다. 이제. 처음 할 때 여기서 얘들아 어딨어 했는데, 씨발.
얘들 어딨어.
나, 나도 안 보여.
사랑을 주세요. 여기서 나오, 나, 나오지 않나?
어, 여기 앞으로 가면 나와. 어, 이제 여기서 나와.
아, 씨발. 아, 근데 내가 유튜브 각 뽑으려고.
죽으면 그냥 죽잖아. 보일, 보여? 우리?
아니요? 어, 그냥 죽는데? 관전은 되고.
야, 레버 누르지 말고. 오는지 보자. 오, 씨발.
온다.
바로 앞에 있네.
아, 아, 야, 근데 따로 애니메이션 안 뜬다.
당연히 안 있지. 그때. 그것까지 하면 안 돼.
아니, 그냥, 아니, 뭐 사진이라도 튀어나올 줄 알았는데.
야, 우리 시점 안 보임?
아, 보여. 너네 보여. 일 인칭으로.
아, 그래? 어떻게 보여?
어. 그냥 관전, 너네 화면.
아, 우리 화면 그 대놓고 플레이, 플레이한 화면이.
어. 그냥 일 인칭으로 보여.
어?
똑같이.
어? 야, 민석이 부활 안 하는데?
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
아, 이거, 이거 지나면 부활하네. 근데
열쇠.
어, 이건 진짜.
나 이거 하는 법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토치로 빨간불, 파란불 붙여야 돼.
이게 빨간불이었나? 아니, 근데 이거 보라불을 채워야 되는데.
어, 저기 왼쪽에 보면 빨간불 있고,
빨간불 세 개, 파란불 하나 가운데.
어, 어, 그런 식으로.
왼쪽에 빨간불 세 개.
그 오른쪽에 두 번째 거 파란불. 두 번째 거 아닌가?
어, 두 번째 거만 하나 하면.
전부 다. 어, 오케이.
여긴 다 빨간불.
왼쪽에는 어, 다 깜, 빨간.
어. 나 그냥 부활 안 하면 안 돼?
왜
<laughs> 왜?
무서워.
구경 재밌나? 너 이번 턴 찌 끝나면 부활이야, 어차피.
무서워, 잉.
야, 여기서 죽었잖아, 우리.
아, 근데 여기 어디로 도망가야 돼?
아, 맞아.
그거 먼저 알아놓자. 우, 우리가 방
여기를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안으로.
아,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로 빠져야 돼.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
내가 봤을 때 여기로
어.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빠져야 돼.
그냥 길로 빠지자.
길로 빠져야 돼. 그래야
아, 이거, 그 종이 이거, 그거, 그거 해야 되는데. 저거 그 여신상 해가지고 그거 읽어야 돼. 기억이 안 난다, 이거. 이거는. 여신상 있지 않나, 여기? 오, 사,
오, 사.
X, 세부 이,
세모. 오, 이, 삼.
오, 사,
오, 이, 삼 아니야?
아니, 오가 사잖아.
어, 아, 어, 맞아. 그니까.
세모 이,
사, 이, 삼.
오, 사, 세모 이지.
음, 사, 이, 삼.
세모 이,
삼.
네모 삼.
네모
그리고 이거 더블 오도 있잖아.
하나 더 있어, 여기 지나가. 여기 방 안에 있었을걸? 여기, 어, 여기 있다. 동그라미 일. 어, 근데 그 빈 동그라미도 있는데?
그냥 농
어, 여기 있다. 아, 마름모구나.
어, 마름모 오. 마름모도 있네.
동그라미 일이라고. 그냥 동그라미.
아, 그냥 동그라미도 있지 않나? 근데 여기?
그냥 쌍동그라미 있지 않나?
꽉 찬 동그라미 말고. 이건 그냥 동그라미인데? 쌍동그라미가 아니 쌍동그라미는 일이야.
쌍동그라미.
그냥
아니다.
아, 쌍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뭐더라?
어.
오, 오, 사, 사, 이, 삼이었잖아. 그냥 동그라미.
어딨더라 그냥 동그라미?
아까 저거, 어, 저거.
아 얘구나. 사구나.
사, 이, 어, 사, 이, 삼이야.
사, 이, 삼, 이 해보래.
세모가 이 번?
세모가 사, 이.
두 번 하면 돼 이거. 그러면.
아니, 아니, 그냥 순서대로 하면 되잖아.
야, 마름모가 오였나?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오.
네모 삼. 네모가 이거 아니고 이거다. 네모. 동그라미, 그냥 동그라미가 사. 마지막.
야, 근데 이게 내리는 횟수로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순서대로.
아니, 횟수가 아닌 순서.
아, 순서, 순서.
잠깐만.
야 이러면 내가 먼저 가볼게. 민우 너가 여기로 째봐. 위로. 오케이?
위로? 어,
위로 째 여기로. 내가 먼저 갈게. 너 일로 갔을 때 나왔지 바로.
어, 바로 나옴.
너도 글로 째봐. 먼저 먼저. 들어간다.
어, 야, 글로 나온대? 아, 아님, 어, 현수 쪽으로 나오네.
아 맞네 거기.
아, 원래 현수 쪽으로 나와?
어 여기 여기서 나와 원래.
아, 아. 나 민우 쪽에서.
그래서 민우 혼자 여기 갔을 때 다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다 죽었잖아.
아, 아, 나 살아나기, 아, 살아나기 싫어.
민우 혼자 갑자기 여기 내려가가지고. 어 야 여기서부터 몰라 이제.
살아나기 싫어. 야, 너 키가 커진 거 아니야?
안으로 들어.
그러니까 키가 뭔가 커진 것 같아.
맞지? <laughs>
어 그러게 너네 작아 보이냐 왜?
다, 다, 다 그렇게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거 물이라 그런가?
어,
버그일 수도?
뭐야? 잘 본 거.
뭐야 이게 지나가지네? <laughs> 진짜 시점으로 보면 절대 안 지나갈 것 같이 돼 있는데.
그러게. <laughs> 아니, 씨, 머리 밖에 생겼네. 상자 더미가 놓여있다.
나 숙- 숙여야 되나 이 생각해서 나 순간 컨트롤 눌렀어. 본능 습- 습관적으로.
상자 더미가 놓여있다.
어? 뭐야? 도끼 얻었어.
맑은 톡.
저기.
존나 아니 나 존나 클릭했는데 도끼 도끼 챙겼는데?
아, 이거 부숴야 되나 보다. 어, 여기 다시 와보세요. 일로, 일로, 뒤로, 뒤로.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요거, 요거 부수세요.
음.
너 어디 있음?
응? 너 어디 있는데?
지도 봐봐, 지도. 철장 밖으로 나와.
아 씨발 여기서 나올 것 같냐 이렇게. 존나 나오기 쉽게 생겼는데.
아니, 아직은 안 나오지 않을까.
응? 뭐야, 이거?
어, 발, 밟는 건데?
밟아야 되네.
야 이거 세 명 아니면 어떻게 함?
그러니까.
뭐 인원수대로 나오지 않을까?
음, 그럴 것 같기도.
그런가? 그 정도는 너무 갓게임 아니야? 아, 근데 근데 이 정도 기술력이면 될 것 같긴 해. 어, 근데 그거 안 될 건데 맵 때문에?
오, 씨발.
맵이.
왜?
나만 봤어?
왜?
어?
씨발, 귀신이 있었는데?
아, 그래?
아, <laughs> 나 못 봤는데.
한코가 봐야 되는데.
그래, 너가 먼저 가라.
아, 싫어.
앞장서세. <laughs> 아이, 네가 봐야 되잖아.
아, 오면
아, 같이 가자, 같이 같이.
들키지 않게 할 거야. 야, 잠깐.
어, 야, 숨어야 되나 봐. 어, 야, 이 시점이 높은 이유가 있나 보네. 상자 때문인가?
그렇네.
아, 저기 눈 있다, 눈.
어?
들키면 안 돼.
어, 맞네, 맞네.
아, 상자 뒤로 숨어야 되네.
야, 아니.
아, 일로 가면 안 된다. 일로.
일로, 일로. 야, 이제 여기서 어떻게.
일단 뛰어. 아, 들켰어, 씨발.
어, 아, 들키면 이렇게 되는구나. 된 거 아니야?
좋은데? 어, 됐다, 됐다.
뭐야, 씨.
오, 열렸어.
다시 돌아가야 돼. 돌아가면 돼.
아, 들키면 안 죽네, 그래도. <laughs> 죽이는 줄 알고 시겁했네.
그러니까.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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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나올 것 같냐, 왜 이렇게.
어, 뭐야, 뭐야.
뭐야?
씨발.
씨발, 갇혔다.
저, 저, 저,
여기서 나오면 다.
어, 어, 하지 마라.
어어어어, 뭔데, 뭔데, 뭔데? 씨발, 왜 나 혼자임?
아, 나 같이 있어.
아니,
야, 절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가야 되나?
아,
가, 가. 가자, 가자.
가보자.
점프 없냐, 씨발.
존나 답답하다.
아니, 점프해서 도망가고 싶은데.
가야 되네.
뭐야, 근데 존나 무섭다.
뭐야, 뭐 없는데? 쏠 수 있나? 아닌데? 오, 씨발!
얘들아, 어딨어.
얘들 어딨어?
<laughs> 얘들아, 어딨어. 사랑을 주세요.
뭐야, 혼자야.
어.
오씨, 나 진짜 혼자인 줄 알았네.
이거 읽어.
엔 삼.
아, 도끼, 도끼 있음, 도끼?
도끼 없음.
아, 일로 가야 돼.
야, 엔 삼.
응?
엔 삼, 더블유 이,
엔 삼. 이거 방향 아니야?
에스 일,
방향. 동서남북.
이 사,
야, 내가 N 외울게.
레버 있어. 아, 이게 나침반이네.
그러니까, 저 나침반 그거 같은데. 뭐야, 이거?
여기서, 여기서 동, 동서, 남, 남, 북 이러네.
아, 야, 그러면 아까 민우 제일 처음에 뭐였지? W?
에스 일.
그러면 S 하고 S, W, N, E.
이스트 사우스잖아. 그럼 밑에부터 아니야? 밑에부터 그러면?
만.
사우스니까
S니까.
사우스 웨스트가 여 동서남북 여기 아님?
야, S 여기 있잖아. S 여기야.
아니지, 여기지. 들어오는 시점부터잖아.
아니, 우리 지도 보고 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지도 보면 눈이 여기가 있잖아. S.
아, 그럼 일단 일단 아무거나 눌러서 이거 초기화 시키고 해.
야, 아까 뭐였지?
초기화 시켜야 돼.
여기가 N임, 여기가 N임.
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초기화 시키고 다시 해보자.
S, W, N, E.
아, 내가 바, 내가 바라보는 방향 N.
S, S 먼저. 내가 할까?
여기 있지. 어, 이거 내리고
내가 할까? S, 그 다음 W, 그 다음 N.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오케이, nice, nice.
열쇠.
Gold key, gold key. 씨발 딱 나오기 좋은 초식인데 근데
야, 이건 도망갈 곳도 없을 것 같은데.
열쇠. 어,
뭐야, 뭐야. 도끼, 어, 부, 아, 부서져, 부서져.
낡은, 아, 저거 부수면 되겠다.
어, 오!
씨발.
어, 나 죽음.
어디, 어디, 어디로 가면 돼? 어디로 가면 돼? 어디로 가면 돼?
너 오른쪽으로 가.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뒤졌다. 좆됐다.
어! 아, 야, 뭔 레버야.
어, 아 버티는 거네. 십이 초를.
아, 맞네.
그러네.
야, 영 점 일 초 남았었는데 민서.
아, 그니까. 아, 나 저거 보고 뭔가 했네.
아, 이거 잡으면 엔딩이었겠다 근데.